Buongiorno 제 친구, 안녕하세요. 파브리입니다. 봄, 봄 거의 다 왔어요. 어, 날씨가 너무너무 따뜻해졌어요. 그리고 봄 거의 다 왔으니까 파브리 교수님 교수 생활 금방 시작했어요. 근데 고민이 있어요. 걱정 있어요. 점심 식사, 점심 식사 고민이에요. 왜냐면 이번 학기 점심 식사를 먹을 시간 없을 것 같아요. 두두 스케줄이 너무 빡세다. 파브리 교수가 배고파 죽지 않도록 빨리 먹을 수 있는 맛집 찾기. 우리 같이 갈래요? 여기 세종대학교 근처에 김밥 천국 간판에서 김밥 있어서 아마 김밥 전문가 있나 봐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저는 먹을 수 있어요? 네. 와, 깜짝 놀랐어요. 메뉴판 그냥 김밥집인 줄 알았는데 우와, 여러 가지 있어요. <laughs> 진짜 분식, 베이직 한식 거의 다 있어요. 너무 배고파서 저는 그 아이디어 있어요. 파란색 하나, 초록색 하나, 주황색 하나, 그리고 스페셜 분야 하나씩 먹고 싶어요. 원조, 네, 오리지널. 치즈김밥, 고추김밥, 김치김밥, 참치, 참치 김치 김밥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돈가스, 돈가스 다 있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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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친구 다 있어요, 진짜로. 분식, 라볶이, 라볶이 있어요. 저는 너무 좋아요. 라볶이랑 참치김밥 찍어 먹는 걸 너무 너무 좋아해요. 음, 음, 음. 떡볶이, 라볶이, 쫄볶이? 쫄볶이 뭐예요, 저 친구? 쫄면? 쫄면 알아요. 저는 쫄볶이 먹어본 적이 없어서 그거 먹을 거예요. 주문할게요. 사장님. 참치, 김치, 김밥, 쫄볶이, 뚝배기, 불고기, 치돈.
다 드실 수 있을까요?
네, 당연하죠. 저는 키가 큰 사람이라서 많이 먹어야 돼요.
말씀 잘하시네요.
마, 아, 말, 말, 아, no, 아직 부족해요.
한국말로. 잘하시는데요.
감사합니다. 근데 자연스럽게 안 나와요. 그래서 계속, 계속 <laughs> 생각해야 돼요.
제가 궁금해서 그러는데요.
네, 네.
한국말 배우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굉장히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요. 진짜로.
다른 아시아 사람, 예를 들어 일본 사람, 중국 사람이라면 아마 조금 더 쉬울 것 같아요. 저는 웨스턴 사람으로서 문장 다 반대로 만들어야 돼요.
아, 맞아요. 하세요. 근데 지금 상당히.
네. 아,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벌써? 와우, 너무 빨라요. 감사합니다. 좀 이해 못해요. 지금 바로 김밥도 만들고 있고 어떻게 이렇게 빨리 할 수 있는지 몰라요. 와, 김밥도, 아, 주인공, 주인공. 사실 김밥 먹으러 여기 왔어요. 제 친구, buon appetito. 맛있게 먹을 거예요. 오, 아, 뚝배기불고기. 약간 달콤해서, 음, 이거 살사 로사 제 친구. 음, 진짜 핑크 소스예요. 살사 로사. 우리 이런 소스 삶은 새우랑 먹어요. 살사 칵테일라고 볼 수 있어요. 슈림프 칵테일 알아요? 음. 떡볶이랑 졸명 이런 거 상상해 못했어요. 쫄깃쫄깃. 아, 뜨거워. 아, 뜨거워요. 아, 오, 음, 김밥. 결국 저는 여기 김밥 찾으러 왔어요. 그럴싸하죠?
그럴싸하죠?
음, 김치, 아삭아삭, 참치, 분조함. 자, 자, 자. 여기 어묵. 자, 오, 왕 한입이에요. 아, 오, 오, 완벽해요. 김치 있어서 신맛도 있어서 짠맛, 매운맛, 달콤한 맛 다 있어요. Perfect. Perfetto, 제 친구. 돈가스? 돈가스까지 다 테스트하고 싶어요. 김밥, 돈가스, 여기 떡볶이, 어묵, 쫄면까지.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음, 너무 좋아요. 이렇게 먹으면 하나 더 추가할 수 있어요. 바삭바삭한 식감. 지금 되게 완벽해요. 어. 사실 제 친구 생각해보면 이런 거 너무너무 신기해요. 여기 오면 분식, 일반 한식 다 먹을 수 있어요. 다 한꺼번에. 이탈리아에서 이런 식당 없어요. 예를 들어 제 친구 이탈리아에서 카르보나라, 피자, 아로스토 대표적인 음식 다 한꺼번에 주문할 수 있는데 없어요. 셰프 입장에서 사장님 혼자 어떻게 여러 가지 한꺼번에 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돈가스 튀겨야 돼요. 이거 보글보글 해야 돼요. 이거 말아야 돼요. 이것도 쳐야 돼요. 어떻게? Super. Super hero. 진짜로 리스펙. 오늘 되게 한국 경험이에요. 저는 이런 개념 너무 좋아해요. 이탈리아에서도 있었으면 너무너무 좋겠어요. 그리고 싸요. 띵띵띵띵 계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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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육천. 점심 식사 완벽해요. 김밥 마지막 조각. 아, 아까 저는 배고파 죽었어요. 지금 배불러 죽어요. 아, 아 진짜. 김밥 천국 어, 좋은 발견이었어요. 진짜 편하게 싸게 빠르게 먹을 수 있어요. 제 친구랑 맛있는 점심 식사 먹어서 너무너무 행복해요. 다시 한번 곧곧곧 만나요. Ciao 제 친구, arrivederci.